프랭클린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편지가 와 있습니다. 제가 편지 소개하겠습니다. 62세의 뉴저지 시민권자입니다. 지금 직장에서 연봉 3만 불의 일을 하고 있는데 건강 때문에 금년 말에 은퇴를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면서 Early Social Security를 신청하면 불리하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또 은퇴를 하면 건강보험은 어떤 방법이 있을런지요? 하는 내용입니다.
네, 이 케이스도 두 가지 질문입니다.
네. 네.
Early Social Security를 탈 경우에 어떤 법이 적용되느냐 하는 문제하고, 그 다음에 은퇴를 하고 난 후에 62세니까 금년에 은퇴를 하게 되면은 65세까지는 공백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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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은 그때 보험을, 건강보험 care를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예.
우선 이분은 62세인데 연봉 3만 불에 일을 하고 계시는구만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상태에서 early Social Security를 신청을 하게 되면은 early Social Security 액수 중에서 삭감을 합니다.
네. 네.
일부를요.
아.
어떻게 삭감을 하느냐 그러면은 62세부터 early Social Security를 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64세, 65세까지 탈 수 있는데 62세부터 64세 사이에 early Social Security를 신청하게 되면은 현재 일을 하는 사람일 경우에 그 연 income이 18,960불, 18,960불 이상일 경우에는 그 오버된 액수의 2분의 1을 early Social Security에서 삭감을 합니다.
네. 네. 음. 네. 18,960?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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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 삭감은 평생 하는 게 아니고 66세 full Social Security를 탈 때까지만 합니다.
예. 아.
그리고 조금 확실히 분명히 알아둬야 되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이분은 3만 불 일을 하는 분이, 3만 불 income이 있는 분이 지금 early Social Security를 신청하게 되면은 18,960불보다도 한 12,000불이 오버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 12,000불의 2분의 1.
6천.
그러면 6,000불이잖아요.
네.
6,000불을 12개월로 나누면은 한 달에 500불씩이잖아요.
네. 네, 네.
한 달에 500불을 early Social Security에서 깎아버립니다.
아, <laughs> 그렇게 돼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잘못하면은 그건 내용을 잘 모르고 신청을 하게 되면은 early Social Security 타기는커녕 오히려 돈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있어서 웃기지 못한 상황이 있는데요.
음. 더 내야 되고. 네. 네.
또 65세 이후에 early Social Security 타게 되면은 full Social Security 타기 한 1년 전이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income의 기준이 일하는 사람의 income이 5만 불 이상일 때는 정확하게 5만 520불인데요.
네. 네.
그보다도 액수가 오버된 액수 중에서 3분의 1, 3불당 1불을 early Social Security에서 삭감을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6만 불 income이 난다면은 한 1만 불 오버되잖아요.
네. 네.
1만 불에 3분의 1이면은 3,000불이잖아요.
네. 예.
3,000불을 12개월로 나누면은 한 260불 됩니까?
네. 네.
네, 260불을 early Social Security에서 삭감, deduct를 합니다.
그러면 계산을 잘해서 일을 하시고 계실 때는 early Social Security를 안 맞는 게 낫겠네요.
그래서 이 deduct 법 정신이요.
네.
이 일을 하고 있을 때는 Social Security를 타지 마라 그 말입니다.
네. 그렇죠.
예, 꼭 타서 할 필요 없다.
네. 음. 아.
예, 그리고 나중에 타도 어차피 이건 내 돈이니까 미리서 타서 그 삭감한다는 것 자체는 불이익입니다.
네. 그렇죠.
예, 불이익을 당할 필요가 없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그걸 지금 이제 이분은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네요.
네.
근데 이제 일을 안 하고 완전히 은퇴를 하고 난 후에 early Social Security를 신청하면 income이 없잖아요.
네.
Income이 없으니까 deduct 할 것도 없잖아요. 이제 early Social Security에서.
없죠. 네.
예, 그러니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편안한 마음이 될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금년에 은퇴를 하게 되면은 건강보험을 어떻게 하느냐.
은 네. 네.
그러면 이제 내년 63세부터 65세 사이에 건강이 문제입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메디케어가 65세가 되면 나오잖아요.
네.
그 65세 메디케어를 받을 수 있을 때까지는 건강보험이 없는 겁니다.
네.
근데 이럴 때는 만약에 이분이 영주권 5년 이상이면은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가 가능합니다.
네. 아.
65세까지요.
네.
예, 그때 income의 자격은 federal poverty의 138%니까 1,400 몇십 불 되죠.
음. 네. 네.
그 이하의 income이면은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를 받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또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는 은행 자산을 따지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유리한데 이분은 지금 영주권 받은 지가 시민권자라고 그랬구만요.
시민권자예요. 네.
예.
그러니까 early Social Security 액수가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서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 있느냐.
네. 예.
만약에 못 받게 되면은 income이 over가 되면은 그때는 이제 오바마케어 마켓 플랜을 사셔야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income에 맞춰서.
예, 그러면 이제 그 오바마케어 마켓 플랜은 네 등급으로 나눠서 income의 수준에 따라서 정부에서 프리미엄을 보조해 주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적은 premium pay를 하면서 건강보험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 경우에 이제 이분은 early Social Security 액수가 얼마냐 하는 것이 이제 키입니다.
네.
예, 만약에 액수가 뭐 1,000불 미만이다, 뭐 이렇게 되면은 더더구나 deduct를 하고 나면 이제 더 적어지잖아요.
네. <laughs> 없죠. 모자라니까. 예. 더 줄어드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은퇴를 일 stop하고 타더라도 deduct는 안 되더라도 1,000불 이하 한다면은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의 자격이 있죠.
네. 네.
65세까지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형편에 따라서 그 보험을 가지면 되겠습니다.
그때그때 맞춰서 예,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either way 오바마케어 마켓 플랜이든지 오바마케어 메디케이드든지 받을 수가 있으니까 별로 걱정은 안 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케이든지. 네. 그렇죠. 지금 이것 때문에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예,
보통은 이제 메디케어가 65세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남편과 부인이 있어요. 그러면은 부인이 일을 안 했을 경우에 배우자 메디케어를 받게 되잖아요.
예,
근데 나이가 남편이 한 살 어리고 와이프가 한 살 많을 경우에 와이프는 66세가 됐고 남편이 65세가 이렇게 되면 그 spouse가 받는 메디케어는 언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이제 부인은 메디케어 본인 크레딧이 없는 상태입니다.
네.
그런데 남편보다 나이가 한 살 더 많습니다.
네.
그래서 남편이 메디케어를 받지 않는 상태에서 이 부인이 65세가 되면 메디케어를 받아야 되는데 이때는 남편이 메디케어를 받아야만이 부인이 메디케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러니까는 네.
물론 부부간에는 메디케어 tax credit은 어느 한쪽이 40크레딧 채워지면은 다른 한쪽도 혜택을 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받게 돼 있는데 결국 남편이 이제 아직 타지 않는 상태에서 부인이 자격이 없는 사람이 미리서 받을 수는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남편이 65세가 돼서 메디케어를 받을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네. 그러면 그런 분들도 그 나이가 돼서 못 받을 때는 오바마 케어를 사든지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하셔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네요.
네.
그러면 만약에 Social Security도 같은데요. Social Security 같은 경우에도 배우자 그 spouse한테 주는 Social Security가 있잖아요.
네.
자체 자신의 크레딧이 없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크레딧이 있는 배우자가 나이가 어리고 그다음에 배우자가 나이가 많으면 이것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렇습니다.
아, 네.
기다리고 또 본인의 크레딧이 없는 상태에서 남편의 Social Security 이제 50%를 타게 되잖아요.
네.
그것도 본인이 66세 full Social Security 탈 수 있는 연령이 돼야만이 그 받습니다.
네. 네.
사전에 받는 게 아니고요.
사전에 받는 게 아니고
그 사람한테는 early Social Security money 적용이 안 되죠.
적용이 안 되고요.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